겨울내 뿌리에 있던 사포닌 성분이 잎과 줄기로 차오르니 딱 이 시기에만 드실 수 있는 우리 땅 진품 토종 새싹삼.
지금 이 시기에 나오는 새싹삼에는요, 겨울에 뿌리에 있던 사포닌 성분이 잎과 줄기로 모두 올라오기 때문에요, 영양학적으로 가장 가치가 높아서 지금 이 시기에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귀한 사포닌이 풍부한 새싹삼을 뿌리부터 줄기, 잎까지 통째로 가격만 부풀리던 수많은 유통단계, 여기 비싼 모델료, 광고료까지 싹 빼고 현지에서 고객 여러분께 직배송. 뿌리는 물론 사포닌이 풍부한 줄기와 잎까지 몽땅, 무려 백 뿌리를 몽땅 드리는 금액이 삼만 구천구백 원. 끝이 아닙니다. 만 원만 추가하시면 백 뿌리, 백 뿌리 정품 한 세트를 더, 무려 이백 뿌리, 이백 뿌리를 몽땅 다 드립니다. 상상 초월 뿌리, 잎, 줄기까지 통째로 뿌리당 껌값보다 저렴한 이백사십구 점 오 원. 뿌리당 금액을 꼭 확인하세요. 우리 땅에서 자란 토종 새싹삼이 아니라면 백 퍼센트 환불은 기본, 백 배 보상까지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아무리 좋은 삼이라도 딱 한 번 한 뿌리 먹어서는 몸이 확 달라지지 않습니다. 몸에 좋은 삼, 건강을 생각한다면 오랫동안 꾸준히 드시는 게 중요한데요. 아니, 한 뿌리 먹기 힘든 귀한 삼 어떻게 매일매일 먹냐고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연에서 그 해답을 찾았습니다.
자연의 기운을 통째로, 자연의 영양을 통째로, 우리 땅에서 자란 백 퍼센트 국내산 백 퍼센트 토종 새싹삼, 우리 땅 진품 토종 새싹삼.
사람들이 삼하면 뿌리만 좋은 줄 아는데 무엇보다 지금 이 시기에는 뿌리도 좋지만 이파리에 사포닌이 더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잎과 줄기를 안 먹으면 손해예요, 손해.
사포닌 함량이 풍부한 잎과 줄기, 뿌리까지 좋은 삼만을 선별해 중간 유통과정 싹 빼고 신선하고 저렴하고 푸짐하게 가격만 부풀리던 수많은 유통단계, 여기 비싼 모델료, 광고료까지 싹 빼고 현지에서 고객 여러분께 직배송. 뿌리는 물론 사포닌이 풍부한 줄기와 잎까지 몽땅, 무려 백 뿌리를 몽땅 드리는 금액이 삼만 구천구백 원. 끝이 아닙니다. 만 원만 추가하시면 백 뿌리, 백 뿌리 정품 한 세트를 더, 무려 이백 뿌리, 이백 뿌리를 몽땅 다 드립니다. 상상 초월 뿌리, 잎, 줄기까지 통째로 뿌리당 껌값보다 저렴한 이백사십구 점 오 원. 뿌리당 금액을 꼭 확인하세요. 우리 땅에서 자란 토종 새싹삼이 아니라면 백 퍼센트 환불은 기본, 백 배 보상까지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뿌리, 줄기, 잎까지 사포닌이 풍부해 마음껏 드실 수 있는 백 퍼센트 국내산 우리 땅 진품 토종 새싹삼. 양이 많으니까 온 가족이 다 함께 공복에 뿌리부터 줄기, 잎까지 생으로는 물론 새싹삼으로 만든 녹즙, 삼효소, 쌉싸름한 삼장아찌, 삼이 들어간 삼계탕, 삼을 넣은 물김치, 삼과 야채말이, 아이들 간식으로 좋은 새싹삼 튀김까지 넉넉한 양이니까 이제 매일매일 다양하게 드세요.
아니, 세상에 그 귀한 삼으로 요리를 한다? 아이고요, 상상하기 힘드셨죠? 그러나 오늘은 수십 뿌리를 한꺼번에 드리니까 평소 엄두내기 힘들었던 장아찌나 삼계탕, 녹즙에 효소까지 만들어 드릴 수 있고요. 매일 진짜 삼 한 뿌리씩 푹 끓여서 차처럼 마신다면 얼마나 건강에 좋겠습니까? 요즘 시중에 파는 차 한 잔도 몇천 원이 넘는데요. 이 삼 한 뿌리가 몇백 원이니까 얼마나 저렴한지 이제 피부에 확 와닿으시죠? 몸에 좋은 삼 이번 기회에 꼭 구입하셔서 매일매일 꾸준히 건강관리하시기 바랍니다.
비싸서 귀해서 한 뿌리 먹기도 부담스러웠던 삼, 이젠 많이 드리니까 온 가족이 매일매일 챙겨 드세요. 우리 땅에서 자란 백 퍼센트 국내산 우리 땅 진품 토종 새싹삼. 나이 드신 부모님, 기력이 떨어져 힘들어하실 때, 일에 지친 남편, 지치고 피곤해할 때, 성장기 아이들 매일매일 건강하게, 체력이 떨어지기 쉬운 수험생, 건강관리가 필요한 주부들까지 온가족 건강을 위해 매일 먹는 우리 땅 진품 토종 새싹삼. 부모님 효도 선물로도 이만한 게 없습니다. 귀한 사포닌이 풍부한 새싹삼을 뿌리부터 줄기, 잎까지 통째로 가격만 부풀리던 수많은 유통단계, 여기 비싼 모델료, 광고료까지 싹 빼고 현지에서 고객 여러분께 직배송. 뿌리는 물론 사포닌이 풍부한 줄기와 잎까지 몽땅, 무려 백 뿌리를 몽땅 드리는 금액이 삼만 구천구백 원. 끝이 아닙니다. 만 원만 추가하시면 백 뿌리, 백 뿌리 정품 한 세트를 더 무려 이백 뿌리, 이백 뿌리를 몽땅 다 드립니다. 상상 초월 뿌리, 잎, 줄기까지 통째로 뿌리당 껌값보다 저렴한 이백사십구 점 오 원. 뿌리당 금액을 꼭 확인하세요. 우리 땅에서 자란 토종 새싹삼이 아니라면 백 퍼센트 환불은 기본, 백 배 보상까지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